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어, 요한복음 이십 장, 요한복음 이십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요한복음 이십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이십 장 십일 절 하나님 말씀입니다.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누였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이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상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 하니 이는 선생님이라는 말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아멘. 본문에 슬픔에 잠겨있는 한 여인이 소개됩니다. 그 여인의 이름은 마리아입니다. 이 마리아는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가 아니라 막달라 지방에 사는 마리아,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이 여인은 예전에 일곱 귀신에 들려 고통 중에 살았었지만 주님이 이 여인을 만나 구원해 주셨습니다. 마리아는 어제 본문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안식일 다음 날 이른 새벽에 다른 여인들과 함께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었습니다.
근데 무덤에 와보니 무덤을 막아 놓았던 돌이 옮겨진 것을 보았습니다. 너무도 놀라서 베드로와 요한에게 달려가서 이 소식을 전했고, 이 소식, 이 소식을 들은 베드로와 요한은 무덤에 달려와서 빈 무덤을 보았으나 그들은 그냥 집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여전히 무덤을 떠나지 못하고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었습니다. 울면서 몸을 구부려서 빈 무덤을 들여다보았더니 여전히 그 개켜진 수건과 세마포를 보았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부활하신 주님을 마리아는 믿지 않았습니다. 그때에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신을 누웠던 곳에 앉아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두 천사를 보내셔서 마리아에게 다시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셨습니다. 두 천사가 마리아에게 뭐라고 말했습니까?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왜 우느냐? 생각해 보라는 거죠. 십오 절에 보면 예수님도 마리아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마리아가 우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이 여인이 슬픔에 잠겨 있는 것입니까? 지금 무슨 생각이 마리아의 마음을 지배하고 있는 것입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알지 못해서 지금 슬퍼하는 것입니다. 마리아가 뒤를 돌아보았더니 누가 계셨어요? 예수님께서 서 계셨어요. 한번 십삼 절 읽어볼까요? 어, 십사 절 보죠. 십사 절. 다 같이 시작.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주님 마리아를 찾아오셨어요. 마리아 뒤에 서 계셨고 마리아는 그 예수님을 보았는데 예수님인지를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어떻게 하세요? 섭섭해서 떠나신 것이 아니라 사랑의 목소리로 마리아야 라고 부르셨고, 그때서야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여라고 말했습니다. 이 라보니란 말은 나의 선생님이란 말입니다. 예수가 뒤에 서 계셨지만 그를 보아도 알아보지 못했지만 주님의 그 부르심에 마리아라 하는 그 사랑의 음성을 듣고 마리아는 다시 주님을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한번 십칠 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십칠 절 시작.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예수를 알아본 마리아가 너무도 기뻐서 여태까지 죽은 줄로 알았던 예수님이 살아계심을 확인하고 마리아는 너무도 기뻐서 예수님을 끼어안은, 껴안은 것 같습니다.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마리아가. 근데 주님이 마리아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를 붙들지 말라. 나를 붙들지 말라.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아니, 마리아가 너무나 기뻐서 예수님을 끼안았으면 그냥 좀 다독여 주시든지, 그래 그래 그렇게 하시는 게 어떻게 좀 더 맞는 것 같은데 주님은 나를 껴안지 말아라, 나를 붙들지 말아라. 그럼 하시는 말씀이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 마리아에게 또 뭘 부탁하십니까? 내 형제들, 누굽니까? 나의 제자들에게 가서 내가 하나님께로 올라간다고 전하라고 하십니다. 이 내용도 아주 특이합니다. 내 형제들에게 가서 예수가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셨다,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말하라고 시키지 않고 자신이 어떻게 된다고요? 하늘로 올라간다고 전하라고 했습니다. 왜 예수님이 마리아에게 나를 붙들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마리아와 스캔들이 나는 것이 두려워서 그런 게 아니겠죠. 예수님께서는 마리아에게 부활의 참 의미를 알려주기 위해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것으로만 기뻐했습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이 너무나 기쁜 거였어요. 그러나 마리아가 참으로 붙들어야 할 것은 예수님이 살아나셨을 뿐 아니라 지금 올라가신다는 거, 승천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이 부활은 다시 살아난 것만이 아니라 주님이 승천하셔서 하늘 보좌 우편까지 이르실 그 영광의 주님이신 것을 마리아에게 증거하신 것입니다. 예수의 부활은 단지 죽음에서 살아난 것만이 아닙니다. 예수의 부활이 무엇을 보장하는 것입니까? 이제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아니할 영원한 생명으로 영원한 영광의 보좌에 이르신다는 그것을 주님이 지금 마리아에게 다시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도 앞으로 예수님과 같이 부활할 자들이잖아요. 이 부활이 무엇입니까? 그냥 다시 사는 게 아닙니다. 이 부활은 영원토록 천국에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생명의 교제를 나누는 것인 것을 우리로 이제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리아에게 또한 교회에게 다시 사는 것만이 아니라 어떻게 살 것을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이 부활이 무엇입니까? 부활은 여러분과 제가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 주님과 영원히 영광을 누리는 것임을 우리를 다시 깨닫고 확신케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십칠 절에서 내 형제들로 부르셨습니다. 내 형제들. 그리고 뭘 말씀하셨어요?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이 참 위로가 됩니다. 내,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
내 아버지가 곧 너희 아버지시고 내 하나님이 곧 너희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영원토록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원한 아들들이 되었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무엇을 기억해야 합니까? 우리에게는 전능하신 은혜로우신 아버지가 계시고 또 큰 형님 같은 누가 계십니까? 우리를 위하시는 주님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 막달라 마리아와 같이 연약한 우리들, 우리 생각과 우리가 정한 기준에 빠져서 낙심하며 살 때가 많은 우리들을 주님이 그냥 두지 않으시고 말씀으로 찾아오시고 위로하시는 주님이 계시기에 우리에겐 소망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의 몸을 붙들기 원했어요. 그러나 주님은 마리아에게 말씀을 붙들 것을 강조하시는 것 같아요. 이 마리아의 부족함이 무엇이었습니까? 그가 슬픔과 절망 가운데 빠진 이유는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부활하실 거에 대해 말씀하신 그 말씀을 마리아가 뭐하지 못했어요? 붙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런 마리아에게 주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다시 은혜를 주십니다. 다시 찾아오십니다. 다시 말씀하시고 그 마리아의 마음을 어떻게 하세요? 싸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본문 십팔 절 마지막 부분에 마리아는 주님의 형제인 제자들에게 어떻게 했습니까? 뭐라고 말했습니까? 이런 말씀 나오죠. 십팔 절 마지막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슬픔에 잠겨있던 마리아는 부활의 주님을 통해 말씀을 붙잡고 이제 그 말씀을 뭐 하는 자로 세워졌어요? 전하는 자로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이런 복된 은혜가 우리 교회에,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충만히 임하기를 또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슬픔에 잠겨있는 마리아를 위로하시고 또 세워주시는 주님을 바라봅니다. 슬픔에 잠겨있는 주의 백성들에게 소망과 위로를 주옵시고 그 무엇보다 주의 말씀을 붙잡고 다시 힘을 얻게 하옵소서. 우리에게는 은혜의 아버지가 계시고 또한 우리를 위하시는 큰 형님 되신 주님이 계심을 믿고 우리 마음에 힘을 얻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 의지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 붙잡게 하시고 우리 주님을 더욱 사랑하며 섬기며 주께 순종하는 복된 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늘 저녁 예배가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마음을 또 주님께서 움직여 주셔서 예배의 자리로 함께하게 하옵시고 예배를 통해 주를 영화롭게 하며 또 예배를 통해 주의 주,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그 긍휼과 사랑을 덧입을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상황과 사정과 또 아픔과 고통 중에 있는 주의 백성들 마음속에 주께서 위로 주시고 소망 주시기를 기도하고 또 오늘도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과 복된 사귐 있게 하심으로 우리의 영혼이 새로워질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의 눈이 밝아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